인산이라는 그 비료 자체가 되게 특이합니다. 에너지원을 공급을 할 수가 없어요. 인산을 추출하는 방법은 뭐 쉽게 그 광물을 가져와 가지고 또 어떤 공생적인 역할 관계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지난 강의 질소에 이어서 오늘은 그 한번 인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인산 같은 경우에는 되게 중요한 비료 중에 하나인데 이게 <laughs> 생각 외로 인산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안 하세요. 다들 보면은 식물을 키울 때는 질소가 중요하다, 그리고 작물을 수확할 때는 이제 가리가 중요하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 중에 가장 베이스가 되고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인산입니다. 아무리 질소가 높더라도, 아무리 가리가 높더라도 인산 없이는 식물을 심어 놓고 나서 식물 작기가 끝날 때까지 없어서는 안 되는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질소는 초기에 필요하고 이제 가리는 후기에 필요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메커니즘을 가져가는데, 인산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뒷받침이 돼줘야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인산 같은 경우는 식물이 필요하는 원소 중에서 3대 원소에 들어가요. 질소, 인산, 가리. 인산이라는 그 비료 자체가 되게 특이합니다. 식물에 많아도 흡수가 잘 안 돼. 그리고 대부분의 토양에는 이제 부족함이 심하죠. 이제 아무래도 이제 비료를 많이 주시다 보니까 토양 내에 많이 보이는 것 같지만 대부분 식물이 먹을 수 없는 형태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요. 식물체에서 이제 핵심 분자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DNA, RNA, 인지질, 그리고 ATP 과정까지도. 그러니까 인산이 없으면은 식물체의 에너지원을 공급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인산 같은 경우는 이 에너지라고는 하지만 되게 식물체 내에서 광범위합니다. 그냥 뭐 결핍 이런 걸 따지지 마시고 그냥 무조건 인산은 내 식물에 무조건 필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말씀드리는 게 토양 속에 있는 인산이 중요한 게 아니고 식물체가 어떻게 가지고 있느냐, 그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인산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공기 중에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쉽게 구할 수 있진 않아요. 이게 그 어차피 광물 채굴을 해야 우리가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해양 생물이 화석화된 유해에서 이제 형성이 돼가지고 아파타이트 형태로 존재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산과 이제 칼슘 이제 분자를 같이 이렇게 결합된 상태로 존재를 한다고 해요. 인산을 추출하는 방법은 뭐 쉽게 그 광물을 가져와 가지고 이제 황산하고 반응을 보여서 이제 인산을 추출을 하는데, 뭐 제품으로는 뭐 과인산석회, 그 뭐 인산 이렇게 추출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광물 형태로 황산을 통해서 이게 분해가 된다는 거는 식물이 자연계에서는 솔직히 이용하기에는 좀 어려운 형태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인산이 토양 속에서는 싸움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아마 식물이 먹기 어려운 원소 중에서 뽑으라고 하면은 인산이 아마 최고봉으로 알고 있어요. 이제 토양의 산도에 따라서 이제 문제가 발생을 하는데, 이제 pH가 5.5 이하 이제 산성이 되면은 이제 철이나 알루미늄하고 결합이 돼가지고 불용성에 걸립니다. 불용성에 걸린다는 거는 식물이 이용해 먹지 못한 상태로 둘이 이렇게 딱 껴안고 있는 거예요. 7.5 이상인 알칼리에서는 또 칼슘하고 엉켜가지고 이게 불용성에 걸려가지고 또 식물이 이용을 해 먹을 수가 없는 형태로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이제 중성 pH 6에서 7 사이에서 그나마 인산의 흡수력을 가장 높일 수 있는 pH 범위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작물을 키울 때 pH를 6.5에서 7.5 사이에 두고서 키우라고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게 다른 비료 때문이 아니고요. 특히 인산을 중심으로 놓고 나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만큼 모든 농업에서 인산이 그만큼 중요성을 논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산성이나 알칼리에서 인산이 고착된 형태를 이제 분해를 그럼 아예 못하느냐? 그건 아니에요. 뭐 일반 그런 제재들도 있고요. 특히 토양 내에 있는 미생물이 유기산을 분비를 해가지고 이 불용성 된 거를 이렇게 분해를 해서 식물이 먹게끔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비료도 중요하지만 토양을 관리할 때는 유기물이라든지 그 미생물 관리에도 꼭 신경을 쓰셔야 돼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유기산, 구연산이라든지 이제 글루코산을 분비를 해가지고 불용성 된 거를 뭐 인산염으로 이제 분해를 해가지고 이제 식물이 좀 먹을 수 있게끔 해주고요. 수소 입자를 또 분비를 해가지고 토양 내 그 pH를 조정을 해가지고 인산의 흡수량을 좀 증가시키기도 해요. 그 미생물이 발생하는 효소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외에도 또 인산에 관여해서 이 분해를 해서 가용성시키는 효소들도 또 있습니다. 인산 또 가수분해 효소도 있기 때문에 미생물이 없으면은 인산의 불용성을 깨기란 좀 어려운 숙제입니다. 제가 굳이 인산에 대한 비료를 설명하는데 미생물에 대한 페이지를 한 페이지를 만든 이유도 그만큼 인산을 분해하는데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인산을 먹게끔 하고 식물이 더 잘 되게끔 성장을 하려면은 그 바탕에 항상 미생물과 유기물 존재를 해야 됩니다. 뿌리 근권에서 활동하는 미생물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런 미생물을 잘 응용하고 잘 활성화시키면은 정말 그런 인산비료를 포함한 그 비료의 사용량을 많이 줄이면서 작물 생육도 같이 동반 상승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인산이 또 다른 비료들과 또 어떤 공생적인 역할 관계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인산이 적정량이 있을 때는 질소의 이용 효율을 굉장히 증가시켜 주고요. 인산이 또 오히려 과도하게 있으면은 그 질소가 체내로 이동하는 거를 또 방해를 시켜줍니다. 그래서 이제 인산과 질소의 비율이 가장 중요한데, 그 토양 검사를 하셨을 때 인산이 많다고 좋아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게 이제 대부분 이제 불용성 인산이고요. 이게 또 어쩌면은 질소의 흡수를 방해시킬 수 있는 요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좋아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칼륨, 특히 가리라고 하죠. 이 인산과 칼륨은 되게 엄청 친한 친구고요. 과일 품질이라든지 이제 수확량에 있어서 좀 지대한 영향을 많이 끼치고 있습니다. 오히려 그 칼륨 같은 경우가 인산의 흡수력을 더 증진시키고요. 특히 이제 과실 형성기 때는 인산하고 칼륨 이 베이스가 같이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처방을 통상할 때 어떤 작용 생물상으로 뭐 큰 문제가 없으면은 가리 처방을 할 때가 있는데, 이 작물에 좀 에너지를 같이 가져가면서 과비대를 같이 가져가는 순간이 있다고 하면은 저는 항상 인산하고 칼륨을 같이 처방을 많이 합니다. 그 인산이 이제 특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알루미늄, 뭐 철과 이제 불용성에 걸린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로 인해서 이제 불용성에 걸리면은 오히려 그 마그네슘 이용 자체도 굉장히 떨어뜨릴 수가 있어요. 근데 마그네슘 결핍이 진짜 마그네슘 결핍이 아니고 인산 때문에 이루어진 결과일 수도 있어요. 또 이제 마그네슘 같은 경우는 이제 광합성을 할 수 있는 공장을 지어주는 역할을 하다 보니까 공장이 붕괴하기 전에 이제 그것도 이제 시간 나실 때마다 엽면 시비를 해주시면 좋고요. 그렇게 많이 비싼 비료가 아닙니다. 그냥 심심하시면은 주시는 거 권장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항상 인산 베이스가 깔려 있어야 된다는 거, 이건 꼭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식물 체내에서 메커니즘보다 이 비료 간의 상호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대부분 토양 내에서 과잉으로 인한, 결핍으로 인한 증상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들 아실 거예요. 이 커가는 데 관여를 많이 합니다. 그 생장점이라든지 이제 뿌리라든지, 특히 그 세포 분열을 많이 촉진을 하다 보니까 뿌리 같은 경우에는 이 잔뿌리 촉진을 되게 유발을 많이 합니다. 이제 아무래도 잔뿌리가 많이 나오다 보면은 양수분의 흡수력이 증가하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식물이 잘 클 수가 있죠. 그래서 어떤 제품을 줘서 잘 됐다 안 됐다 그거를 먼저 하시기 전에 인산이라는 거를 적정 활용하셔가지고 뿌리 내에 잔뿌리 발생량을 높이는 것이 결국 어떤 제품을 넣었을 때 더 효과를 발휘할 수 있게끔 해줄 수가 있어요. 그 인산 같은 경우에는 ATP 분자의 핵심 구성 요소이기 때문에 무조건 필요합니다. ATP 뭐 그냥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ATP 나왔다 하면은 그냥 아, 이 식물의 에너지를 기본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원추 역할을 하는구나. 그래서 핵심 요소라고 하네. 한마디로 인산이 부족해서 ATP 과정에 관여를 못하게 되면은 식물체 에너지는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인산을 충분히 공급을 해줘야 광합성률을 증대시키고 식물 성장에 엄청난 큰 이득을 줍니다. 그리고 또 인산 얘기하면 또 안 빠지는 얘기, 꽃에 또 관여도 많이 하죠. 특히 이제 개화 시기나 이제 과실 형성 시기에 관여를 많이 하다 보니까 품질에 관여를 많이 해요. 과가 형성된 초기 때 보통 결정이 납니다. 그래서 이 시기 때 잘 관리를 해놔야 그 이후에 품질이 정상적인 과 수확량을 더 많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인산이 부족하게 되면은 특히 이제 뿌리 활동에 저해를 받기 때문에 작물이 전체적으로 건강해질 수가 절대 없습니다. 그래서 마그네슘 결핍이라든지 이파리가 마그네슘 결핍이라든지 질소 결핍으로 황화 증상이 나오는 원인이 어쩌면은 인산이 과잉에 대한 문제일 수도 있고요, 인산이 부족해서 나오는 문제일 수도 있어요. 앞서 말씀드린 것 중에서 그 인산 흡수력이 굉장히 떨어지지만 이걸 미생물로 활용을 해가지고 인산 흡수력을 증대시킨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인도와 이란에서 뭐 연구한 결과인데 인산 용해 효소를 식물체에 접종을 시켰거든요. 근데 오히려 결과적으로 평균 생산량이 20% 이상 증대를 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또 이제 비료 절감 효과도 있는데 인산 용해 미생물이 첨가된 그 미생물제를 사용을 했는데 그 농가가 그 해 인산 그 비료의 사용량이 30% 이하로 뚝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또 수확량 같은 경우에는 전년하고 동일한 또 수확량 유지를 했고요. 근데 인산을 지금 광물로 채굴은 하고 있지만 향후 50년에서 100년 사이에는 어느 정도 고갈이 되지 않을까 이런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 뭐 저 세대는 문제가 없겠지만 저희 아들 세대, 그 손자 세대는 문제가 되겠죠. 그럼 지금부터라도 미생물을 잘 활용을 해가지고 인산 사용량을 절감을 한다고 하면은 그 후대에도 인산을 충분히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지 않을까요? 그렇게 되면 진짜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미생물의 활용은 정말 좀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뭐 미생물을 첨가하게 되면은 인산 이용 효율을 증가를 시킬 수가 있는데 뭐 40%, 45%까지 얘기를 들은 것 같아요. 이것도 결과적으로는 인산 비료의 사용량을 줄이면서 작황은 더 좋아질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메커니즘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앞서 드린 설명들처럼 더 쉽게 말씀드리면은 인산은 어떤 작물이든지 그 정말 중요한 비료 중에 하나인데 얘네들이 좀 까탈스러워요. 철, 알루미늄, 뭐 칼슘하고 맨날 쌈박질만 하느라고 작물 생육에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해결제로 날 수 있는 게 이제 미생물이다 보니까 미생물을 잘 활용하셔가지고 아니면 기타 시장에 나와 있는 뭐 인산을 잘 빨아들일 수 있는 제품들을 잘 활용하셔가지고 어떻게든 식물 잘 빨아먹게만 해준다고 하면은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작물을 재배할 수가 있습니다. 그 농업의 미래를 키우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인산에 꼭 신경 쓰셨으면 좋겠고요. 뭐 다들 인산 중요한 건 아시지만 그래도 좀 더 깊게 설명을 드리고 싶어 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었어요. 다음에는 또 이제 칼륨에 대해서, 이제 가리라고 하죠. 가리에 대해서, 칼륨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